시편 81장 아사베시 인도자를 따라 깃띠대 맞춘 노래 우리의 능력이 되시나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쓸지어다 시를 읊으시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빗발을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볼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윤례요. 야구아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국당을 치러 나아가서, 나가던 때, 요구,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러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강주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으며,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에 은밀한 곳에서 내가 네게 응답하며, 무리바를 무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여여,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은 내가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산에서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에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내 하나님이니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고 어 그의 이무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백성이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와를 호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신나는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시편 82장 아사베시, 하나님은 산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사시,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여 악인의 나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셀라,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곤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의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 건지, 건지지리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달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산들이며 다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가 을 하나같이 넘어지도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수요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시편 83장 아사베시 곧 노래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옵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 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로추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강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혼은하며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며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은은하고 줄을 대작하여 서로 동행하니 서로 동맹하니 곧애돔의 장막과 이스라엘인과 모압과 하갓하인이며그 발과 안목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루 사람이요 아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누 사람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셀라. 주는 미대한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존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비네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드레스 팽망하여 땅에 걸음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랩과 셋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공간들은 세바와 실문 나어 갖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지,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물 갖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갖게 하소서 살림을 사르는 풀과 산에 붙는 불같이 주의 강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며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소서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주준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시편 84장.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기뜸에 맞춘 노래. 망군의 여와여 호 주의 상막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내 영혼이 여와의 호 공정을 사모하며 고하 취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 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망군의 여호와여 주의 재단에서 창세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를 보살 보금자리를 얻었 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이, 있나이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셀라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운에 재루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셈이 있는, 있을 는있 것이며 이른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얻더 어, 얻어 나아가 시원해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다. 망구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여 이 귀를 기울이소셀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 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지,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 <laughs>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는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여 하나님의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시편 8 5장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셀라 주의 모든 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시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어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우리를 격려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로다. 이내와 진리가, 진리가 같이, 같이 만나고 우와 화평이 서로 임맞추며 진리는 땅에서 소산하고 은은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에그 산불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10편 86장 다유세 기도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군법하오니 주의 길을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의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두에 귀를 기울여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산을 들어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르다 무르주는 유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나이다. 여와여 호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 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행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그사, 내 영혼을 깊은 소홀에서 건지셨습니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줄을 두지 아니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궁리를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두르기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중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하오리니 여호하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신이다. 아멘 시편 87장 고라 자손의 시 곧노래 그의 터진 이 성산에 있음이며 여호께서 야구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이 성이며 너를 가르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나는 나과 아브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루와 구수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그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로다 셀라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시편 88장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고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을레르 안노대에 맞춘 노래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어 싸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물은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오며 나의 생명은 소울에 가까웠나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한없는 용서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되었으며죽임을 당하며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움침한 골짜기에 두셔 싸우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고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셀라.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나오.싸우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쉬어야 했나이다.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짖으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보이시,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까. 이 셀라 주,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명명, 명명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까. 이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있음에 땅에서 주의 공의로 알수 있으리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죽게 내가 부르짖었싸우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며 죽게 되었사오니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 당황하였나이다. 주여, 뒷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싼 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시평 89장 에스라인 에단의 마스길 내가 여와의 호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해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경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의 언약을 맺으며 내중 다이되게 맹세하기를 내가 내 자손을 영원히 경, 경고히 하며 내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의 귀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다 무릇 구름 위에 능히 여호와에 비교할 자 누구며 산들 중에서 여호와 같은 자 누구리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서 매우 무서워하이시며 오 둘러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할이 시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가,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 오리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난 때에 잠잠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나 나함을 죽임 당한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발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 불과 헤르몬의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의 능력이 있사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오셨나이다. 유와 공의가 주의 보좌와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자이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의 주의 얼굴을 비단에서 단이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로로 말며만 높. 높이지 지원이 주는 그들의 힘이 영광이심니라 우리의 뿌리에 주의 은총으로 높이 지 오니 우리의 방편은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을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여 백성 중에서 택한받은 자를 높였으니, 내가 내종 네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어 두다내 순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여. 악한 자가 그를 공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방말하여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헤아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뿌리에 높아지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높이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높이리니 그가 내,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오, 나나, 나의 하나님이시오, 나의 구원의 바이시라 하시로다. 내가 또 그를 장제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구함해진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가 그의 자순이내 법을 버리며 서 규례대로 행하시, 행하지 아니하며 내윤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며 내가 휘출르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책짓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헤하지 아니하며, 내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맹세하였은즉 다이되게 맹세함을 하지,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 후순이 장구하고 그의 왕인은 해같이 그 앞에서 항상 있으며 또공청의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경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셀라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분 받은 자에게 놓아서 물리쳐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버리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렸으며 그 길로 그 요새를 무너뜨렸으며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자취를 당하며 기의 유대계 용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늘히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갈날은 둔하게 하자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당에 엎드렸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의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언제까지이까 스스로 영혼이 숨기시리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들 하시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 영혼을 소홀히 권세해서 건지실일까, 셀라? 주여, 주의 성실함으로 다이에게 맹사하신 그 전의 인자심이 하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어오니 여와여, 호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할 것이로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시편 90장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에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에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느님이시다. 주께서 사람을 띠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의 인생들은 돌아가리라 하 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순간 같을 뿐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불 같은 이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서 마른 아이다. 우리는 주의 노예 숨밀 드며 주의 분내심에 놀란 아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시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원수가 70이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숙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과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일까? 우리에게 우리날 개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일까, 주의 종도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심이 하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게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기룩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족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에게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 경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경고하게 하소서 아멘.